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르노삼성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LPLI 장애인 RE 차량 S/S 컬렉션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연식 이천십사 년, 최초 등록일 이천십사 년 십일월 이십오일입니다. 주행거리 이만 육천삼백삼십삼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주행거리 상당히 짧습니다. 변속기 씨브이티 차량입니다. 연료 엘피지 차량이고요. 색상 아주 인기 있는 지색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 칠백오십만 원 판매하겠습니다. 판매 금액 칠백오십만 원 판매하겠습니다. 지금 차량 외부 사진 보고 계시는데요. 외부 사진 보시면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생활 스크래치 양 아주 적습니다. 네, 운전석 시트 보시면 이렇게 브라운 시트 색상으로 되어, 되어져 있고요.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상당히 깨끗하고 좋습니다. 네, 후석 시트 보고 계신데요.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차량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요. 실내 사진 보시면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핸들 보고 계신데요. 핸들 착용감 좋고요. 네, 현재 주행거리 이만 육천삼백오십삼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주행거리 상당히 적은 차량입니다. 예, 변속기 레버 보고 계시고요. 각종 편의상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후측방, 후측방 작동 잘 되고 있으며 전동 접이 백미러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운전석 열선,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버튼 시동 착용감 좋고요. 뭐 씨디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블루투스 기능 잘 되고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후방 카메라 지원도 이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블랙박스 투 채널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뒤에 송풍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엔진 룸 상태 보고 계신데 상태 보고 계시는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상당히 적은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타이어 보고 계시는데요. 타이어 트레이드 약 육십 퍼센트가량 트레이드 남아져 있는 차량입니다. 알루미늄 휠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초 등록일 이천십사 년 십일월 이십오일입니다. 변속기 무단 변속기 씨브이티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엘피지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이만 육천삼백삼십삼 킬로미터 주행하였습니다. 주행거리 상당히 적습니다. 특별히 이력에서 침수화재 이력 없고요. 용도 변경에서 렌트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보시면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에 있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력 전달, 조향장치, 제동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전액 할부도 가능하시고 타시던 차는 최고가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소개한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주세요. 친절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차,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이닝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